자, 오늘은 출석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번 출석 커맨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식을 준비했습니다. 자, 플레이어가 버튼을 눌러서 출석하는 방식과 플레이어가 접속하면 자동으로 보상이 지급되는 두 가지 모델을 준비했고요. 자, 먼저 버튼 방식의 출석 커맨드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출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1일차 보상이 들어오고요. 자, 이때 오늘 받을 수 있는 보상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도 보상이 중복해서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서버 관리자가 이 갱신 버튼을 한번 눌러줘야지 다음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자, 지금 이 갱신 버튼을 한번 눌렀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2일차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중복해서 들어오진 않죠. 자, 다음에 3일차 보상을 한번 받아보죠. 자, 3일차 보상까지 받을 수 있고요. 자, 저는 간단하게 3일차까지만 만들었기 때문에 3일차가 지나면 다시 1일차로 돌아오게 돼 있고요. 자, 갱신 버튼을 눌러서 다시 한번 보상을 받아보면 다시 1일차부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다음엔 플레이어가 접속하면 자동으로 보상이 부여되는 방식의 커맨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커맨드를 바로 실행하니까 보상이 들어오죠. 자, 마찬가지로 보상이 중복해서 들어오진 않고요. 갱신 버튼을 눌러줘야지 다음 1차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자, 그러면 버튼 방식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scoreboard를 두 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름은 각각 int와 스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impulse command 블록이고요. 자, int 점수가 0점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의 스택 점수를 1점 더합니다. 자, 이때 좀 더 정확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XYZ 인자를 사용해서 버튼의 좌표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자, int가 0점이고 스택이 1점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철괴를 하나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tello로 이제 메시지를 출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int가 0점이고 스택이 2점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다이아몬드 하나를 지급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엔 다이아몬드를 지급했다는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자, 그 다음에 3일차고요. 자, give command고요. int가 0점이고 스택이 3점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netherite를 하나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tello고 3일차 보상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의 int 점수를 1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택이 3점 이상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의 스택 점수를 초기화시킵니다. 자, 만약에 4일차까지 만드셨으면 이 3이라는 값을 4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반복 커맨드 블록에 모든 플레이어의 int 점수를 0점으로 설정하는 커맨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출석 갱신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모든 플레이어의 int 값을 초기화시킵니다. 자, 그 다음엔 연속 출석 초기화 커맨드고요. 이 커맨드는 이제 플레이어의 출석 일수를 초기화시킵니다. 자, 이때 당일 출석 여부는 초기화시키지 않기 때문에 당일에 이미 보상을 받았다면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 없고요. 자, 모든 플레이어의 stack 목표를 초기화시킵니다. 자, 그리고 완전 초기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개 커맨드를 묶어서 한 번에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완전 초기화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1일차 보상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번엔 플레이어가 접속하면 자동으로 보상이 지급되는 방식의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int와 stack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scoreboard players add 모든 플레이어의 int 점수를 0점 더합니다. 자, 이때 지연 시간에는 1을 꼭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체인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scoreboard players add int 점수가 0점인 모든 플레이어의 stack 점수를 1점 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이고요. 1일차입니다. 자, int가 0점이고 stack이 1점인 모든 플레이어에게 철괴를 하나 지급합니다. 자, tello 커맨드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부입니다. 자, 모든 플레이어의 int 값을 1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2일차 커맨드고요. 자, int가 0점이고 stack이 2점인 모든 플레이어에게 다이아몬드 하나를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tello 커맨드고요. 자, 조건부입니다. 자, 모든 플레이어의 int 값을 1점으로 설정하죠. 자, 그 다음에 3일차 커맨드고요. 자, int가 0점이고 stack이 3점인 모든 플레이어에게 netherite를 하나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tello 커맨드입니다. 자, 조건부고요. 자, 모든 플레이어의 int 값을 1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마지막 1차에는 이 커맨드를 하나 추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tack 점수가 3점 이상인 모든 플레이어의 stack 목표를 초기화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이제 커맨드를 한번 실행해보면 이렇게 자동으로 보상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연속 출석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